자자자, 오늘 만나볼 용사들은 누군고 하니, 아이고 웬 아버님들이. 여긴 대체 무슨 부대인가요?
아니 저기요, 저기요. 네. 잠깐만요. 복장 불량해. 아니 지금 이게 군인 배도 아니고 말이죠. 군인 맞으시나요?
아닙니다. 오늘 입소했습니다. 아, 저 88년에 전역한 김창진이라고 합니다.
한 번 칠성은 영원한 칠성. 젊은 시절 이곳에서 국방의 의무를 다했던 상승 칠성 전우 회원들. 그들이 다시 한번 제2의 고향인 칠성부대를 찾아온 것이다.
대구에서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카풀로 5시간 장장 달려왔습니다. 감개무량하고 기분이 좀 새롭습니다.
아버지 따라 군 체험에 나선 아들. 역시 군인 국화빵이네.
아버지께서 이런 데서 힘든 훈련하셨다니 자랑스러운데요. 나중에도 와야 되니까 한번 체험한다 보고 재밌을 것 같은데요.
군복과 함께 청춘까지 돌아온 기분. 그런데 이런 사람 꼭 있어요.
네. 이쪽 다리가 지금 살짝 맛이 갔습니다.
아니 다리가 왜요?
지뢰 밟았거든.
아니 정말입니까?
그거는 이제 그렇다 치고 대충 넘어가지고 이걸 계속 하고 있어.
아니 사실이 사실입니까?
아, 소똥 밟으면 지뢰 밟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병력 입소 체험을 명받을게. 예, 신고합니다. 단결!
전우회 안에서도 최고의 선임병이 있었으니 바로 이분.
아버님이라고 하기에는 <laughs> 그러니까요.
할아버지죠, 할아버지. 내가 7사단에서 참여했거든요. 7사단 57대대 포병대거든요. 화천, 양구, 속초 일이 다 들어왔지.
엄청나게 기셨겠어요.
한 70개월 했죠. 아니 그때는 죽지 않으면 제대가 없거든요.
정말요?
예. 그때 죽어야 제대지 제대가 없어요.
육탄 용사의 눈엔 전쟁의 상흔이 남아있다. 돌아온 용사들의 군복무, 그 첫 번째 미션은 추억의 완전군장 행군 체험.
아주 오래간만에 잡아보네.
인내와 끈기를 온몸으로 깨우쳤던 그 시절의 걸음걸이를 군화는 아직 잊지 않은 모양이다.
이게 몇 년 만이요 지금?
한 25년 되죠 이게.
오랜만에 이래 하이 어떠와?
아주 기분이 어렵지 뭐요.
물론 떠오르는 추억담도 한가득.
100km 행군 이런 것 같으면 자면서 가는 거, 눈 감고 이러면서 꼬랑 같은 데 군부리 행군을 하면서 자면서 이래 가거든.
칠성인들에겐 아픈 기억도 있다. 이제는 만날 수 없는 고 정경화 소령. 30년 전 지뢰로부터 부하를 구하고 장렬히 전사하신 중대장님. 그 앞에 다시 서자 참아온 슬픔이 북받쳐 오른다.
중대장님, 님을 불러본 지가 30년이 넘었습니다. 지금 느끼는 바람결과 푸르는 내음대로 그때 같고 30여 년이 지나 달려온 저희들은 중대장님 호장하신 이 계곡의 봉우리와 님의 넋이 살아있음에 그대로인 듯합니다. 큰 돌 있는 저 지점에서 지뢰가 터져가지고 거기서 굴러 떨어진 거예요. 그 지뢰가 마지막 지뢰였어요. 100여 발을 지뢰를 제거를 했는데 마지막 지뢰 제거 작업 하시다가 중대장님 저 왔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으면서 모셨는데 가시는 모습만 봤습니다. 30년 만에 와서 중대장님 흔적만 보고 갑니다.
칠성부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gop 경계근무. 철책선을 따라 걸으니 여기저기서 옛 이야기의 본물이 터진다.
아니 저기 저거 저 막사 이게 우리 근무하던 막사 같아. 저 백암산이 저쪽 끝에 있는 거네. 저쪽이 아 백암산.
칠사단 화이팅! 상승 화이팅! 화이팅! 전병장이 왔다!
선배들이 여기서 졸다 보면은 목 빼간다 그랬어. 그래서 졸면은 목 날아가니까 졸지 말라 그랬고 술을 다 이래 만들어가지고 담궈놨는데 쌀도 담가놓고 더덕도 큰 놈으로 해가지고 더덕도 담가놓고 그랬어요. 맛있는 30년 됐으니까 보약도 그 보약도 됐겠지. 발견하면 내 쪽지를 달아놨어. 그 몇 년도 몇 월 누구 누구 이름까지 써놨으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떤 전우회보다 가장 끈끈한 전우회로 뭉친 게 저희 칠성 전우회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자부심을 느낍니다. 한번 칠성인은 영원한 칠성인입니다. 단결!
북한 땅이 불과 1.5km 앞에 펼쳐져 있는 칠성 전망대. 이곳의 풍경은 지금도 여전하다. 그것을 열심히 설명해주는 상대는 현재 군복무 중인 아들.
최전방을 지키는 부대인 만큼 힘들지만 나름 보람도 있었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영석아, 군생활 잘하고, 어?
예. 예.
나중에 강릉 가서 아빠하고 소주 한번 진하게 먹자.
낮 동안의 일정이 끝나고 어느덧 저녁 식사 시간. 오늘의 메뉴는 와, 꼼장어.
아, 이 부산 자갈치 시장에서 가져온 거예요. 그래도 각 지역에서 올라왔는데 하나씩 가져옵니다. 다.
꼼장어뿐이냐? 싱싱한 전복에 귀하다는 홍어회, 강원도도 빠질 리 없고 동해표 오징어와 제주표 감귤까지 전국 방방곡곡 산해진미 총출동. 오직 칠성이라는 이름으로 뭉친 끈끈한 연대감. 어디 전우들의 특산물 요리 맛 좀 볼까? 콩 한쪽만 나눠 먹냐? 전우끼린 홍어도 나눠 먹는다.
홍어 맛이 최고입니다.
아버님은 어떠세요?
뭐 군대 보급품이니까 먹어야죠.
세상에서 가장 맛있다는 보급품. 말수가 입대할까?
칠성부대 마스코트입니다.
정말이세요?
예.
칠성 칠성 하시더니
제일 먼저 와서 듣는 소리가 그랬습니다. 너는 팔사장 가서 맞아 죽었다. 그래가지고 칠사대로 온 걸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마스코트가 되신 건가요?
예.
그냥 자는 건 군인된 도리가 아니다. 군기에 상징하면 취침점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점호전 필수사항 또 한 가지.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각 잡아야죠.
각을 잡아요?
그러면요 군대는 절도 각이거든요.
아니 굳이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그러면 안 하면 혼나요. 잠 못 자. 옛날에 그 반합 뚜꺼리 이런 걸로 했는데 없잖아요.
네. 네.
뭐가 있어요? 각 있는 거 이걸 딱 20년 전에 그 제대를 했는데 그래도 저는 이게 쫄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이게 해야 돼.
현역 뺨치는 기합 소리, 과연 제대 후에도 흐트러짐 없는 모습들.
현재 인원 15명, 11, 12, 13, 14, 바로 끝.
오랜만에 전투화를 신고 이동하셨는데 발에 물집은 잡히지 않으셨습니까?
네. 탈결 정원 끝.
20년 만에 찾은 내 무덤, 바로 잠들 리가 없죠.
아이, 잠이 오나 이거. 잠자면 간첩이지.
야, 막내야.
안 주무시더라고요.
이른 아침 기상 시간, 그러게 잠 안 자고 뭘 하셨대요. 자, 정신 바짝 들도록 상쾌하게 아침 구보 한바탕 돌봅시다. 다 함께 발맞춰 뛰다 보면 기분도 up, 건강도 up, 거기다 보너스까지. 숙취엔 역시 구보, 얼큰한 전우회가 해장국보다 낫네 그래. 지겹고 힘들었던 군생활. 하지만 이제는 돌이켜보며 웃는다. 내 인생에서 가장 기운찼던 시간은 분명 그 시절이었노라. 자, 이제 구보 후에 먹는 아침 식사. 추억의 식판에 한치의 오차도 없는 정량 배식. 역시 군대밥은 뛰고 와서 먹어야 제맛이지 말입니다.
아침에 구보 하시고 오셨어요?
아저씨 아침에 구보 안 했어.
네.
지뢰 밟았잖아.
그래서 열애 되신 거예요? 그래도 밥맛은?
죽이네.
꿀맛. 예, 너무 맛있어요. 자, 20년 만에 먹는 밥 군대밥 최고입니다.
야, 군대 와서 축구 안 하면 섭하지. 병영 체험의 하이라이트, 현역들과의 한판 승부까지. 칠성과 함께라면 인생이 즐겁다.
아들 현철에게 아들아 세상 내 모습이 보고 싶구나. 군에 보낸 지 엊그제 같건만 그래도 시간은 가는구나. 24년 세월이 군복을 입는 순간 젊음을 솟아나게 한다. 7사단 사당 훈련소에서 아들을 사랑하는 아빠가.
올 때마다 늘 즐겁습니다. 벌써 내년이 기다려지는데.
제가 갑자기 20대로 돌아간 기분이고 화천에서 저희가 이렇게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밤에 술 먹고 들어가서 늦게도 인터넷 켜서 또 보고 안 보면 이상하고 뭔 일이 있나 늘 궁금하고 그래서 애인입니다.